주택연금 중도해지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원인은 집값 상승 때문입니다. 왜 사람들은 집값이 올라가면 주택연금을 해지할까요? 여기에 주택연금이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는 없는 걸까요? 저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주택연금을 중도에 해지하면 상당한 불이익이 따릅니다. 그 첫 번째가 초기 보증료를 환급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억 주택을 예를 들 경우에 천삼백오십만 원의 손실이 일시에 발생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앞으로 삼 년간 재가입도 불가능합니다. 이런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손해를 감수하고까지 주택연금을 해지할까요? 과연 주택연금, 이것은 최선의 선택인가요? 아니면 더 나은 대안은 없는가요? 이런 문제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택연금이 과연 최선의 선택인지 아니면 마지못해 선택하는 마지막 선택인지 따져보기 위해서 주택연금을 철저하게 한번 해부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주택연금 이거 혹시 바보들만 가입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부터 제가 가진 그 의구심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먼저 홍보자료를 훑어보고 정말 궁금한 것은 무엇인지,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그래도 가입할 만한지, 아니면 다른 더 나은 대안은 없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연금 홍보자료입니다. 주택연금은 부부 중 한 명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고 구억 이하의 주택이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장점은 크게 세 가지인데, 먼저 살던 집에 계속 거주한다는 거 엄청나게 큰 장점이죠. 다음은 평생 동안 연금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매월 따박따박 연금이 나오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모든 것을 국가가 보증해 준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구미가 확 당기나요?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하죠. 가입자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이런 게 아닐까요? 주택연금이 국민연금처럼 그런 연금인지 아니면 내 집을 담보로 한 대출인지, 그리고 국가가 보증해 준다는데 가입하면 얼마나 이익이 되는지, 그리고 연금을 대가로, 연금을 받는 대가로 내가 부담해야 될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겠죠.
진짜 궁금한 거는 이런 게 아닐까요? 과연 내가 지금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더 나은 선택지는 뭘까 하는 것입니다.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만 오십오 세로 육억짜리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A씨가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경우에 수입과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A씨의 월 수령연금은 구십이만 천 원입니다. 다음 비용의 내용입니다. 초기 보증료가 주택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연보증료는 대출 잔액의 영 점 칠오 퍼센트, 그리고 이자로 구성되어 있죠. 이런 비용은 수급자가 매월 납부하는 것이 아니라 은행이 대출을 일으켜서 해결합니다. 따라서 연금을 받으면 대출 잔액이 늘어나고 이것은 궁극적으로 내 집을 팔아서 갚아야 할 빚입니다. 이자의 기준일은 올 일월 일일로 하였습니다. 이자의 기준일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로 한 이유는 지금의 금리는 코로나로 인한 특수한 금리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직전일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그 결과 씨디와 코픽스 평균금리 이 점 오오 퍼센트가 적용해야 될 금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연보증료도 매월 납부해야 되죠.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이것을 더한 삼 점 삼삼 퍼센트가 내가 실질적으로 A씨가 실질적으로 부담해야 될 이자입니다. A씨는 매월 연, 연 삼 점 삼삼 퍼센트의 이자를 월복리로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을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A씨는 매월 구십이만 천 원의 연금을 받습니다. 십 년 후에 총수령액은 일억 천만 원이고 비용은 삼천이백입니다. 받는 연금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비용으로 납부한 것입니다. 만약 A씨가 십 년 후에 이 주택연금을 해지하게 되면 갚아야 할 빚은 일억 사천이 됩니다. 이십 년 후의 비용은 껑충 뛰죠. 일억 팔백이 됩니다. 삼십 년 후에는 이억 오천칠백, 사십 년 후에는 오억 칠백이 됩니다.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사십 년 후에 A씨가 받는 연금, 받은 연금 총액은 사억 사천이백이고 비용은 오억 칠백이고 대출 잔액은 구억 오천이 되는 겁니다. A씨는 사십 년 동안 매월 구십이만 천 원을 받았고 매월 백오만 팔천 원의 비용을 납부했습니다. 생을 통틀어 볼 때 비용이 받는 수령액보다 십삼만 칠천 원이 더 많습니다. 이를 표로 그려보면 수령액에 비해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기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비용이 급격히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월 평균 예로 보겠습니다. 월 수령액은 구십이만 천원으로 일정합니다. 반면에 이자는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급기야 이십 년 즈음에는 받는 돈보다 이자가 더 많습니다. 매월 구십이만 천원을 받으면서 이자는 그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 구간부터는 총 수령액보다 총 비용이 더 많아집니다. 받는 연금보다 내가 내는 비용이 더 많다는 겁니다. 어때요? 엄청나죠? 연금보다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패턴은 주택가격이나 가입 연령의 차이 없이 유사한 추세를 보였습니다. 앞에 예를 원형 그래프로 그려보았습니다. A씨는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인 사억 사천이백만 원을 연금으로 받아갑니다. 그리고 은행은 사십일 퍼센트인 삼억 팔천육백만 원을 이자로 받아갑니다. 주택금융공사는 보증료로 십삼 퍼센트인 일억 이천이백만 원을 받아갑니다. 내 집을 담보로 내가 연금을 받는데 전체 받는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주택연금의 정의를 다시 내렸습니다. 주택연금이란 내 집을 담보로 내 집에 계속 살면서 연금 형식으로 지급받기 위해 은행과 주택금융공사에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장기 대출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죠. 계속 살면서, 내가 내 집에 계속 살면서 연금을 받기 위해서 공포스러운, 아주 공포에, 공포에 가까운 임대료를 내고 사는 꼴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주택금융공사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연금 수령액이 주택가격을 초과해도 부족분은 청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큰 장점이라고 하는 거죠. 완전히 남는 장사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들여다보는 저로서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과연 그럴까요? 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절대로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내가 받는 연금은 은행이 주죠. 은행이 지급을 보증합니다. 그러면 그 은행은 누가 보증해 주냐? 주택금융공사가 보증해 주죠. 이 구조로 보면 은행은 절대로 손해볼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금융공사는 보증료를 받잖아요. 보증료가 보험료죠. 그리고 또 집에 담보를 설정합니다. 나중에 담보가 모자랄 것 같으면 추가 설정합니다. 추가 설정에 불응하면 연금 안 줍니다. 이런 보증료나 담보는 결국은 내가 제공하는 거잖아요. 내가 내 주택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내가 내 주택을 담보로 내 연금을 받게 되는 꼴이죠.
여러분, 내 집에 살면서 연금 받는다는 이유로 너무 비싼 임대료를 내는 건 아닌가요? 주택연금은 마지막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마지막에 써야 됩니다. 이 마지막 카드를 너무 일찍 쓰거나 잘못 쓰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집니다. 쫄딱 망하는 꼴이죠. 그러면 주택연금 말고 다른 선택지는 없을까요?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면 됩니다. 무슨 생각을 바꿔야 되냐? 그 생각은 바로 이겁니다. 계속 거주한다는 것. 이 생각만 버리면 선택지는 얼마든지 많아요. 더욱 훨씬 더 훌륭한 선택지, 훨씬 더 내 노후 생활을 안락하게 해줄 선택지가 많습니다. 그 선택지에 대해서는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노후는 거저 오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민도 하고 발품도 팔아야 됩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 몫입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